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재미있는 주제를 가져왔어요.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이거든요. 원장님, 저 허리 치료하면 무릎도 같이 나아요? 또는 무릎만 치료하면 허리가 괜찮아질까요? 이런 질문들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답은 case by case입니다. 어떤 분은 허리만 치료해도 무릎이 좋아지고, 어떤 분은 무릎만 치료해도 허리가 괜찮아지고, 또 어떤 분은 둘 다 따로 치료를 해야 하거든요. 오늘은 실제 환자 세 분의 케이스를 통해서 이게 왜 이렇게 다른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은 이 년간 허리와 무릎 통증으로 여러 병원을 다니셨는데 계속 이상이 없다는 소견만 들으셨대요. 그래서 콕에 왔을 때 저는 이분 검사를 되게 꼼꼼하게 했어요. 요추 엠알아이, 고관절 엠알아이, 무릎 초음파, 심지어 자율신경계 검사까지요. 왜 이렇게 했냐고요? 뭔가 석연치 않은 점이 있었습니다. 이 년이나 아픈데 아무 이상이 없다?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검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요추 사, 오 번, 그리고 요추 오 번과 천추 일 번 추간판 장애, 고관절 충돌 증후군, 만성 햄스트링 건염, 이기 무릎 관절염까지 하나도 아니고 이렇게 많이 겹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율신경계 검사에서 결정타가 나왔죠. 자율신경계가 불균형 상태. 쉽게 말하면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만성통증에 노출되면 우리 뇌와 신경계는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한 상태가 됩니다. 마치 화재 경보기가 너무 예민해져서 연기만 살짝 나도 온 건물이 울리는 것과 같죠. 이때는 환부뿐만 아니라 낮아진 통증 역치를 회복시키는 치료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치료도 총동원했어요. 허리는 씨아이 주사 치료, 무릎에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 치료, 도수 재활, 신경병증성 통증 약물까지. 그랬더니 허리와 무릎 통증이 전부 괜찮아지셨다고 해요. 복합적으로 치료했더니 나으신 거죠. 두 번째 케이스는 칠십오 세의 남성분이셨는데 일 년 넘게 무릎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특히 계단 올라갈 때가 정말 괴로우셨대요. 당연히 무릎 문제인 줄 알고 여러 병원을 다녀보셨죠. 근데 다들 비슷한 얘기만 하시더래요. 관절염은 좀 있는데 심하시진 않은데요? 어, 그럼 왜 이렇게 아픈 건지 환자분도 이해가 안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허리도 한번 볼까요? 하고 여쭤봤어요. 환자분은 당연히 의아해하셨지만 엠알아이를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결과는 척추 전방전위증. 척추가 앞으로 밀려나가면서 신경을 눌러버린 거예요. 무릎으로 가는 신경이 어디서 나올까요? 그건 바로 허리입니다. 요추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요추 신경들이 쭉 내려가서 무릎까지 담당을 하거든요. 그래서 허리에서 신경이 눌리면 실제로 무릎이 아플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허리에만 씨아이 주사 치료를 했는데 무릎 통증이 확 줄어드셨다고 했어요. 아픈 곳과 원인이 다를 수 있다는 걸 딱 보여주는 케이스죠. 마지막 환자분은 반대 상황이셨어요. 우측 무릎이 아파서 오셨는데 계단이 내려갈 때마다 힘들고 무릎이 갑자기 구부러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엠알아이 찍어보니 반월상 연골 파열, 엑스레이에서는 안 보이던 게 엠알아이에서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뭐였냐면 이분이 무릎이 아프니까 자꾸 한쪽으로만 체중을 싣고 걸으시는 거예요. 절뚝절뚝 하시면서요. 무의식적으로 아픈 쪽을 보호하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허리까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 걸으니까 허리가 버티지 못하는 거죠. 막상 허리를 검사해 보니 나이대에 비해 심한 디스크 소견은 보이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무릎에만 에스아이 주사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육 주 후에 어떻게 됐냐고요? 무릎 부종이 빠지고 걸음걸이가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허리 통증도 자연스럽게 사라지셨다고 해요. 제대로 걸으니까 허리가 편해진 거죠. 이렇게 세 케이스가 모두 다 달랐죠? 어떤 분은 허리랑 무릎을 모두 치료해야 했고, 어떤 분은 허리만, 또 어떤 분은 무릎만 치료했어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만성 통증이면 운동사슬 전체를 봐야 해요. 어, 허리, 골반, 고관절, 무릎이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신경 지배 영역도 생각해야 하고요. 무릎이 아프다고 무조건 무릎이 아픈 게 아니라 허리 신경 때문일 수 있어요. 이걸 방사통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보행 패턴도 중요해요. 한쪽이 아프면 무의식적으로 이상하게 걷게 되고 그럼 다른 쪽까지 아파지는 거죠. 환자분들께서 꼭 기억해야 할 문제는 첫째, 한 군데만 보는 것보다 전체를 볼 수 있는 병원을 찾으세요. 둘째, 정밀 검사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엑스레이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셋째, 이상 없음 소견을 들었는데도 계속 아프면 다른 곳도 의심해 보세요. 넷째, 절뚝거리는 게 습관이 되면 안 아프던 곳까지 아파집니다. 의학은 공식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달라요. 그래서 정확한 진단이 중요한 거고 개별화된 치료가 필요한 겁니다. 통증이 있다면 참지 마시고 꼭 가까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세요. 지금까지 콕통증의학과 척추관절센터 윤은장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